신나는 음악과 하나된 사람들, 푸짐한 먹거리까지 우리가 흔히 아는 축제의 모습입니다. 코로나 상황 속 거리두기로 인해 전과 같은 축제 진행이 어려워졌습니다. 올해 국내 축제들 방문을 원했지만 이러한 상황 때문에 가지 못해 아쉬웠던 분들, 사람 모이는 축제 특성상 전부 취소된 줄 아셨던 분들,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작년에 왔던 흥겨운 축제들이 언택트 축제로 돌아왔습니다. 국내 지역을 대표하는 굵직한 축제들이 이천이십 년에는 온라인으로 개최된다고 합니다. 언택트 축제라니 상상이 되시나요? 저와 함께 화면 속 축제 구경 가실래요? 먼저 살펴볼 축제는 횡성한우축제입니다. 우라차차 횡성한우, 으라차차 대한민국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이번에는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어요. 올해 십육 회를 맞이하는 횡성군의 최대 규모 축제 행사인 횡성한우축제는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십육 일간 진행된다고 해요. 작년까지 오프라인에서 만나볼 수 있었던 대형 한우구이터, 소떼 난장, 세계 최초 한우 통바베큐 등의 컨텐츠가 이번 축제에서는 티비 라이브, 챌린지, 온라인 콘테스트, 온라인 마켓 등의 컨텐츠로 대체되었습니다. 저는 횡성한우 엠비티아이를 해보았는데요. 한우와 관련된 문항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검사 결과 겉바속촉, 외윤외강, 치밀한 분석가인 차돌이가 나왔네요. 질문에 참여하면 등심이, 갈비, 안심이 등 다른 유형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횡성 한우축제의 꽃, 바로 맛있는 한우 한상입니다. 직거래 매장을 대신하여 온라인 마켓에서 우리 한우를 구매해 볼 수 있어요. 이곳에서 판매하는 한우는 모두 군수 인증마크를 받았습니다. 군수 인증마크란 횡성한우 기준, 성별, 등급별로 횡성군수가 품질 인증을 하는 제도라고 해요. 믿고 맘 놓을 수 있어서 쉽고 편안하게 한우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축제 기간 동안 여러 할인 혜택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당장 고기 먹으러 가야겠어요. 저도 횡성한우협동조합 사이트에 접속해서 상품을 주문해 보았어요. 배송은 이 일 이내로 빠르게 오는 편이었고 아이스팩이 꽁꽁 얼어 있어서 보관 상태가 우수했습니다. 다음에 한우를 또 구매하게 된다면 이곳에서 재구매 의사가 있어요. 온라인으로 축제 즐기기 어떠셨나요? 저에게는 지역과 특산물에 대해 충분히 알고 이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십일월 현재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겨울 축제들이 취소되거나 무기한 연기 중에 있습니다. 겨울 축제들도 온라인으로 많이 전환되어 언택트 축제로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중 문경 찻사발 축제는 현재 온라인으로 전환이 결정되어 십이월 일일부터 시작된다고 하니 이벤트에 참여해 상품도 받고 여러 즐길 거리를 체험할 기회 갖는 것 추천드릴게요.